블록베리 크리에이티브 소속사에서 이천십육 년부터 매달 한 명씩 공개해 싱글 앨범을 발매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여 일정 멤버 수가 되면 유닛으로 또 데뷔를 해 세 개의 유닛이 합쳐져서 총 열두 명의 멤버들이 이천십팔 년에 완전체로 데뷔하게 된 이달의 소녀 루나버스라는 독특한 세계관과 각자의 실력을 보여주는 데뷔 프로젝트로 국내를 넘어 글로벌 Kpop 팬들에게 엄청난 관심을 받았고 중소기획사에서 데뷔했지만 열두 명 멤버 모두 비주얼이나 실력 또한 출중하여 차세대 신흥 루키로 급부상했습니다. 이렇게 열두 명 각각의 다채로운 매력을 가지고 팬들을 입덕시킨 이달소, 그중 톡톡 튀는 성격과 넘치는 애교로 팬들의 마음을 녹이며 전형적인 아이돌 덕후 몰이상으로 이달소의 입덕 요정을 담당했던 멤버는 바로 츄였습니다. 눈, 코, 입 모두 동글동글하고 팬들 사이에서는 이달의 소녀 사진을 보여주고 츄를 찾아라 하면 모두들 찾을 수 있다고 할 만큼 예명과 이미지가 잘 맞는 멤버입니다. 귀여운 외모와 반전되게 힘있는 성량과 고음을 보여주며
If you never ever think twice.
공식 포지션을 정하지 않는 이달소에서 비공식 메인 보컬로 자리잡고 있어서 더욱더 팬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츄는 하이 텐션으로 항상 잘 웃고 보는 사람을 즐겁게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며 걸그룹 예능 유망주로 올랐고 실제로 많은 예능에 나와서 활약을 했습니다. 지구를 지켜츄라는 웹예능에서 메인 출연자로서도 활동하며 백만 명의 구독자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이달의 소녀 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제일 먼저 츄가 떠오를 정도로 다양한 광고와 예능에 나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이달소를 알리는데 큰 공을 세운 츄를 소속사는 홀대를 하고 있었음이 밝혀졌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소속사 자금난 문제로 큰 이슈를 낳았던 블록베리 크리에이티브. 세금 체납은 물론 외주업체와 외부 인력들에게 미지급한 금액이 수천을 넘어 수억까지 있고 멤버들 또한 정산을 받지 못한 걸로 밝혀져 많은 사람들의 걱정을 사기도 했습니다. 또한 소속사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달의 소녀 츄라는 명칭을 특허청에 상표 출원하는 만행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츄와 블록베리 크리에이티브가 법적 분쟁 중이라는 기사가 보도되었는데 기사 내용에 따르면 츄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부터 전속계약 효력 정지를 요구했다고 나와 있었지만 이천이십이 년 초반까지 이달의 소녀로 활동을 잘해왔기 때문에 팬들은 의문을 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삼 일 츄가 바이포엠 스튜디오와 전속계약을 논의 중이라는 기사가 뜨며 이적이 기정사실화되었고 이에 따라 츄를 홀대했던 지난 과거가 팬들에 의해 속속히 폭로되었고 블록베리 크리에이티브 소속사는 아직 입장을 정리 중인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개인 스케줄이 많았던 츄에게 매니저를 따로 붙여주지 않거나 차량 또한 지원해주지 않아 스스로 캐리어를 끌고 택시를 불러 스케줄을 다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츄가 예전 방송에서 아직 정산을 받지 못했다고 말하며 소속사를 지적하니 소속사가 푸대접을 한 것이 아니냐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이달의 소녀는 최근 퀸덤 시즌투에 출연하여 훌륭한 무대들을 보여주며 최종 이 등을 하였고 본인들의 실력을 입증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퀸덤 무대에서도 멤버들과 함께 노력하는 모습과 엄청난 열정을 보여주기도 하는 등 항상 이달의 소녀라는 그룹과 팬들 오빛에게 큰 애정을 갖고 함께 해왔던 츄가 소속사를 이적하게 된 원인은 츄가 아니라 소속사의 대처 때문이라는 의견이 대다수였습니다. 츄는 소속사 이적 보도가 난 후 팬들이 걱정할까봐 유료 소통 메시지를 통해 지키고 싶은 것들은 노력이 되는 한 다 지킬 거라고 보내며 또 한 번 팬사랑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러한 마음을 아는 이달의 소녀 팬들은 소속사를 이적하는 츄를 원망하거나 부정적인 시선으로 보지 않고 오히려 이해하는 반응을 보여줬습니다. 앞으로 이달의 소녀와 츄의 행보가 확실하게 정해지지는 않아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이달소와 츄의 선택을 모두 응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